반갑습니다. 오늘 또 지구사랑입니다. <laughs> 자, 구독자 50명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 아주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해준 그 우리 구독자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몇 명 한다고 이야기를 안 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 정답을 맞추신 댓글을 달아주신 일요일까지입니다. 근데 대신에 일요일까지 댓글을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 소정의 상품을 드릴 테니까 교무실로 오십시오. 언제까지? 다음 주 수요일까지 오시면 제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님들이 너무 이렇게 홍보를 잘 해주셔가지고 구독자 100명이 넘었어요. 박수! <laughs> 지금 매니저가 옆에서 웃고 있는데 100명 이벤트를 또 바로 하겠습니다. 100명 이벤트는 이 지금 동영상 댓글에 제가 다음 컨텐츠를 뭘 했으면 좋겠는지 그 컨텐츠에 대한 아이디어를 주시면 그 괜찮은 아이디어를 저랑 제 매니저가 뽑아가지고, 아니면 뭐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이 따봉을 눌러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5분을 추첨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걸 보고 할만하다 싶으면 실제로 또 영상을 찍을 테니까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여튼 감사합니다. 안녕.